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세련된 코멧 업라이트 거실 스탠드로 은은한 무드 연출해보세요. LED 전구 포함 놀라운 33% 할인 혜택으로 21,840원에 만나보세요. 32,900원 상당의 가치를 특별한 가격으로 누리세요. 4위입니다. 미니엔 마롱 LED 무선 테이블 램프. 당신의 공간을 따스하게 밝혀줄 완벽한 무드등. 30% 할인된 17,200원에 만나보세요. 모던 블랙 디자인이 은은한 빛으로 포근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. 3위입니다. 따스한 크림 화이트 조명으로 공간을 채워보세요. 미니엔 마롱 LED 무선 테이블 램프가 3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은은한 무드등으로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포근한 밤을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홈플래닛 LED 무드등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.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하며 충전식이라 편리함까지 더했답니다. 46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은은한 삼색광으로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주는 Keebright LED 무드등. 밝기 조절 기능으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수유등으로도 활용 가능해요. 지금 42% 할인된 가격으로.